저요?
네.
어, 저요?
네.
갑자기 아니 노력해볼게요를 이제 원필 씨가 썼는데.
네. 아, 그래요?
아.
네.
아하.
뭐 고치고 싶은 버릇이나
고치고 싶은 버릇? 음,
버릇이나 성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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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성격. 네.
많죠. 많은데, 어, 아, 뭐 해야 될까요?
많죠.
어,
음.
일단 고치고 싶은 버릇은, 나 아침에 일어나는 게 힘든 게, 그건 좀 고치고 싶어요.
아, 아침잠을 좀 줄이는.
아, 그쵸. 그냥 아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바로 일어나면 되는데, 바로 일어나질 않아요.
음. 아, 민기작.
조금 살짝 그, 네, 살짝 꿈틀대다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것만 좀 없으면 좀 더 괜찮을 것 같은데, 아침에 일어났을 때 알람을 듣고 알람에게 외면을 하지 않는 자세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어, 아침에 조금 더 부지런한 성격을 가지고 싶다라는 거죠.
네, 그거죠. 아침이 좀 힘들어요, 아침에.
오, 맞아요. 근데 저도 이거는 공감해요. 저도 사실 고치고 싶은 버릇이라고 하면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눈 뜨고 나서 정신 차릴 때까지가 한 오래 걸리면 이십 분까지도 걸려요. 한 이십, 삼십 분 막 걸려요. 그 사이에 내가 뭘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날 때가 있어요.
음.
예, 그럴 때가 있어서 예, 그런 걸 조금 고쳐보고 싶어요.
네, 그 이건 저도 동감합니다. 저는 알람이 들렸으면 좋겠어요. 아시죠?
아, 아, 그쵸.
들리면 일어나요. 네, 깨는 순간 일어는 나는데, 어, 부재중 전화가 한 오십 통까지도 가더라고요.
그치.
그리고 그쪽은 포기를 한 거예요. 거기에서 더 갔으면 더 갔지. 예.
네, 이건 좀 심했어요.
예.
네, 모닝콜을 해주는 분이 어떤 분인지 저는 알고 있거든요. 부모님들이 모닝콜을 해주셔요. 근데
이제 시험 기간 같은 경우에 꼭 일어나야 되니까. 예.
오십 통이라. 어, 부모님들이 욕 안 한 게 다행이에요.
그러게 말입니다.
<laughs> 아니, 근데 도훈 씨는 아침에 되게 일찍 일어나시는 편이잖아요.
감사합니다, 부모님. 네.
아, 도훈 씨 진짜 부지런해요. 네, 네, 진짜 신기한 아이예요.
아, 네, 스케줄 없을 때는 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뭐 뭔가를 좀 더 하는 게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네.
오, 야.
그럼 스케줄 있을 때는요?
아, 그때는 최대한 예, 푹 자야죠.
아, 최대한 늦게 일어나는 걸로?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사실 도훈이가 되게 멋있는 게 원래 보통 사람들이 운동하기 시작할 거야 라고 하면 안 하잖아요. 끊고 나서 막 한 달 하고 아 피곤해 하면서 안 가잖아요. 근데 도훈이 지금 팔 개월째 아침에 일어나서 가고 있어요.
우와.
네.
도훈 씨는 굉장히, 굉장히 부지런한 친구예요.
멋있다.
부지런한 친구고. 그러면 R 한번 가볼까요?
R. 빠져드는 나만의 매력 포인트는?
아, 좋다. 알면 알수록 빠져드는 나만의 매력 포인트. 누구 안 했죠? 제가 안 했나요? <laughs> 아, 저밖에 안 했나요?
네.
오케이, 다! 오, 다 좋아요. 어, 좋아요. 아싸.
오, 뭐가 있을까?
본인이 생각하는 매력 포인트. 알면 알수록 빠져드는 매력 포인트. 저는
쌍꺼풀?
한번 쌍꺼풀에 끼어 한번 보실래요?
아, 아, 저는 쌍꺼풀보다는 사실 그러니까 제가 눈 전체적으로 조금 약간 어 저도 가끔 그 거울을 볼 때 이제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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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 그 거울을 볼 때 왜 그거 있잖아요.
어? 어? 뒤에 잘 말하세요. 네, 뒤에 잘 말하세요. 오, 자신감.
그 어 그 우리가 헤어 메이크업을 하니까 이제 요거 그 네모난 그 조명이 달린 거울을 보면 그게 딱 눈에 딱 들어와가지고 눈 안에 이렇게 네모나게 되어 있어요. 그때 그때 눈이 되게 뭔가 좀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 내 눈이 그래도 예, 어, 이 정도 빛은 받아들일 수 있는 예, 그 정도구나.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의
눈이 예쁘다.
내 눈이 매력 있어.
눈을 뭐
보면 볼수록 이쁜 것 같아요. 그래, 뭐 아유 고마워요.
눈이 진짜 이쁘긴 이뻐요. <laughs> 네.
그럼 뭐 원필 씨는?
호수 같아요. 네?
어?
어, 저는
본인 입으로 얘기해야 돼요.
저는 제 저의 아니에요. 아니에요.
과연 본인 입으로 말을 할 것인가?
저의
두둥.
나의
그 말 자체가 이미 원필 씨 입에서 나온 거 아니었어요?
네.
아, 그렇죠.
네.
나의 눈썹?
눈썹. 눈썹이 양쪽이니까 어, 눈썹.
네, 눈썹. 네, 복수로 S.
음, 복수로.
제 눈썹.
눈썹 어떤 어떤 것 같아요? 본인이 느꼈을 때.
아, 눈썹의 이 모질이 굉장히 괜찮아요. 네, 굉장히 좀 어, 두껍기 때문에
눈썹 모실이, 네, 알면 알수록 자기 자기가 이제 더 매력 있다고 생각을 하는
네,
음.
본인이 자부하는 게 눈썹 모실이랍니다.
눈썹이
에이, 이 모질이.
네, 굉장히 좋다. 네, 어우, 네, 모조.
에, 에.
네, 저는 눈썹 하겠습니다. 눈썹스로.
오케이, 눈썹.
네. 저는 이제 어, 할 때는 하고 놀 때는 잘 노는 거.
어, 명석한 두뇌?
에?
명석한 두뇌?
아니요.
네?
할 땐 하고 그냥
갑자기
아, 저 하나 더 추가해 준 거예요.
놀, 놀 땐 노는 거.
아 본인이 생각하는 매력.
아, 네. 저는 그거라고 생각을 하, 하고 제이 씨는?
어, 오늘 질문들 되게 어렵다. 어, 저는 아마 내, 어, 알면 알수록 빠져드는 나만의 매력 포인트? 뭐라고요? 맞아요, 그거예요. 눈웃음. 맞아요. 맞아. 미안해요. 네.
자, 도훈 씨의 매력 포인트.
어, 저는 예, 제 뼈가 되게 굵거든요.
하하.
제, 에, 에?
아, 뼈를 보여주면
뼈를, 뼈를 보여달라고요?
아, 뼈를 보여달라고요?
여기에 어, 응급실로 가야 됩니다.
아니, 어, 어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저는 제 통뼈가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
통뼈가 매력 포인트다.
아니 근데 진짜.
그럼 저도, 저도 통뼈.
어, 어,
그죠?
아,
성진 씨 손목 굉장히 두껍죠.
그렇죠.
하고.
아 여러분 진짜 모르는데 우리가 예, 몸 볼 때마다 맨날 되게 부러워하거든요. 이게 되게 있구나.
아, 골격이 좋아요.
어, 어,
그죠?
네.
되게 있어요.
어, 진짜로?
어,
네, 제가 봤을 때 도훈 씨의 그 핏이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어.
옷 핏이 정말 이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네.
또 근데, 근데 본인도 그거를 좀 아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어, 네, 어, 아, 네, 뭐, 네, 그렇대요.
네.
도훈 씨, 저희 숙소에서 맨날 얘기하는데 그렇대요라니요.
네. 아, 예, 그렇대요.
어, 다른데?
네, 네. 어, 눈이 붓네, 막. 어, 계속 진행 좀 해주세요.
아, 눈을 부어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I, 이거는 이제 단체 문제인데요.
단체입니다.
I like 땡땡. 최근 가장 좋아하는 무언가를 공유해 주세요.
가장 좋아하는 뭐 많은 게 있겠죠.
어, 잠시만.
뭐 음식, 뭐 아니면 게임, 뭐 책, 영화, 음악, 뭐 정말 많은 게 있을 것 같아요. 최근 가장 좋아하는 거. 그럼 도훈 씨부터 해볼까요?
아, 네. 어우, 나 준비를 못하는데? 네. 여러분, 뭐, 배틀그라운드 좋아해요, 다들?
아, 네, 내 거였어!
네. 어, 아이디 나중에 친추해서, 예, 같이 스쿼드로 돌려요. 네, 이렇게.
아, 이거 어떤 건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계시죠? 예, 그, 이게 게임, 컴퓨터 게임인데, 그, 예, 되게 재밌는 게임이에요. 그냥 컴퓨터 게임이라고만 설명을 네, 드리고 싶습니다.
생존을 위해서
네.
그쵸?
예, 약 대략 백 명의 사나이들과, 아,
예. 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뭐, 대, 대, 백 명의 사람들과 싸워나가는 게임입니다.
음, 그렇습니다.
예.
음.
<laughs>
네, 사우나 가는, 맞아요.
오케이.
바로 그거예요.
싸워나가는.
네, 사우나에서 스팀이 나오잖아요. 네. 오케이. 어, 예.
오, 오.
그럼 제이 씨는?
네, 저도 뭐, 이, 이 분야인데요. 저는 아무래도 요즘에 게임에 빠져서 저는 원필이 컴퓨터가 제일 좋습니다.
원필 씨의 컴퓨터가 사실 그렇게 막 엄청나게 좋은 컴퓨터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그래요.
아니에요. 무슨 말이세요? 되게 좋아요. 무슨 말이세요?
어, 그래요. 오케이.
함부로 말씀하시면 안 되죠?
아, 알겠어요. 아유, 미안합니다. 아유, 어이구, 그래요.
좋아요.
<laughs> 원필 씨 컴퓨터.
네, 원필이 좋아요.
에, 어,
네, 원필이 너무 잘생겼어요, 오늘.
아, 네, 알겠습니다. 두 시간 이용권 드리겠습니다.
네.
아, 혹시 요즘 그 사업하세요?
거의 뭐 그랬다 보면 돼요.
피씨방 <laughs> 하세요?
네.
아, 그렇구만. 오케이, 그럼 영케이 씨는?
어, 저는 이제 살면서 어, 체중 감량에 좀 자신이 있는 편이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언제든지 이제 내가 빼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 어, 난 배 안 고프다, 배 안 고프다, 안 고프다 하면은 안 고파지는 느낌이었고, 저 굉장히 맛있는 음식이 눈앞에 있을 때, 아, 저거 맛없겠다, 맛없겠다, 맛없겠다 생각하면은 어, 식욕이 좀 달아나는 편이었어요. 요즘은 못 참겠어요. 아, 진짜 그 다이어트